빙의치료를 하다 보니 많은 분들이 정신분열병과 환청에 시달리고 계셨습니다. 사회적으로 심각하게 대두되고 있는 정신분열 증상들이 세월이 바뀌어도 점점 심각해지는 듯해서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요즘 계속해서 매스컴이나 주변에 흔히 들을 수 있고 볼 수 있는 일들이 정신분열, 조현병, 정신이라는 용어들 같습니다. 예전에는 정신분열병이라고 불렸으나 현재는 조현병이라고 불리고 있지요. 정신분열병에는 망상의 종류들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요. 그 중에 피해망상, 관계망상, 과대망상, 조종망상 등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 중에 제일 심각하게 느껴진 것들이 피해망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피해망상은 자신이 남들에게 늘 피해를 입은 것처럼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을 했습니다. 정작 자신이 남들에게 피해를 준다라는 생각은 하지 못하고 그 피해 망상 때문에 많은 것을 그르치고 많은 것들을 힘들게 하는 상황들을 만들게 되는 것을 직접 많이 목격을 했었는데요. 이런 분들이 직접 빙의하고 연관이 있었습니다. 정신분열병을 앓고 있는 분들에게 빙의 치료를 하다 보니 정신분열을 갖고 있던 증상들이 많이 해소가 되고 감소가 되는 것을 확인을 하였습니다. 이상 엑소시스트 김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